민주당이 11일 검찰청 폐지와 검찰 개편 법안들을 무더기 발의했어. 유상범 말을 들어봐. 심각해. 결국 검찰이 사라지는 세상이 오고 말았어.
일방적 검찰 해제 법안 발의에 대한 비판 성명을 발표하겠습니다. 일방적 검찰 해체는 법치 파괴이자 헌정 유린입니다. 민주당의 검수완박 시즌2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오늘 검찰청 폐지 및 수사기소 분리를 골자로 하는 이른바 검찰개혁 법안을 전격 발의했습니다. 중대범죄수사청과 공소청, 국가수사위원회 등의 신설 명분 삼아 검찰의 수사 기능을 전면 박탈하고 형사사법체계를 근본부터 재편하겠다는 발상입니다. 명백히 말하자면 이는 개혁이 아니라 입법권을 앞세운 무도한 사법 쿠데타이며 이재명 방탄을 위한 법치 파괴 행위에 다름이 없습니다. 첫째, 검찰청 폐지는 헌법 질서에 정면으로 반하는 위헌 시도입니다. 헌법 제89조는 검찰총장의 임명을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으며 제12조는 영장 청구권을 검사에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헌법적 지위를 가진 검사와 검찰총장이 실질적으로 소속될 조직을 법률로 폐지하고 이름만 남긴 채 엉뚱한 조직에 이관한다는 것은 헌법을 조롱하는 처사입니다. 개헌 없는 검찰청 폐지는 명백한 헌법 파괴 행위입니다.
Yeah.